오강열의 비행기 염색법 매직스 텐 바르고 십 분 끝! 출발합니다. 매직스 텐 made in Italy. 바르고 십 분 끝! 매직스 텐은 염색 시간을 단축시키고 두피와 모발은 이에 대해 고마워한다. 비건 염모제 매직스 텐 십 분 염색 멋내기 팔십구 색상, 십 분 염색 밝은 새치 커버 팔십구 색상, 미알칼리 저자극 저향취 저암모니아 망고향 처방 트리트먼트 산화제 볼륨 염색 매직스 텐 바르고 십 분 끝!